자, 일단 너무 더워서 <laughs> 너무 더워서 일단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왔고, 어, 오늘 병원을 갔다가 지하철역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더운 거예요. 근데 마침 옆에 새로 생긴 것 같은 아주 핫해 보이는 카페가 보이는 거예요. 한 오 평 남짓? 그래서, 어, 들어갔습니다. 일단 버블티 파는 곳이었습니다. 아, 여기는 타이거슈가 흑당 버블 밀크티 파는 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호랑이 한 마리가 직원이 참 많죠. 아, 빼, 빼도 될 것 같아요.
열다섯, 아, 그럴까요?
빼, 빼죠 뭐. 이게 모양이 이쁘네.
열다섯 번.
에?
네. <laughs> 하시고 좀 혹시 모르니까, 왜냐면 넘어뜨리실까봐.
아, 네네. 그럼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혹시 떨어뜨리시면 다시 가져오세요. 다시 해드릴게요.
네, 알겠, 이거 찌, 저, 튀겨 먹는 거죠.
네. 예, 다섯, 열다섯 번.
아, 섞어야 돼요, 이거?
흔드신 다음에. 예, 이거를 먼저 사진 다 찍으시고 보통 여자분들은 그다음 막 흔드시고 또 찍고 그다음에 드시고.
아, 네. 아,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찍고, 흔들어서 찍고.
뭐 호랑이도 찍고 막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타이거 모양이랑 비슷해서 이제 타이거가 있구나. 이걸 일단 처음에 이렇게 찍고, 이게 흔들어서 먹으랍니다. 흔들어 볼까요? 일단 한번 쓰-, 일단은 섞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날씨가 너무 덥고 건더기가 너무 많아. 빨대가 밑에만 있으니까 밑에 이 건더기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네요. 건더기가 너무 많아. 일단 너무 더워서 좀 앉았어요. 아, 너무 더워요. 오늘도 폭염인 폭염. 다 먹었어요.
타이거슈가. 일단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저도 인스타그램이나 저희 에스엔에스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그 막 모양이 진짜 타이거 모양처럼 돼 있고 막 흔들어서 막 흔들어서 그걸로 이- 이제 유행을 시켜서 이제 크게 이제 핫해진 아이템인데, 어, 솔직히 나쁘지 않았었어요. 저는 그렇게 단 걸 싫어하는데 맛이 그렇게 달지도 않고 적당하면서 그렇게 막 특별한 맛은 없었어요. 사실 특별한 맛은 없었지만 우유의 그냥 부드러움과 고소함과 어, 그렇게 달지 않게 잘 넘어갔어요. 단점이 있다면 빨대가 밑에까지 꽂히다 보니까 이게 버블이 밑에 다 모여 있더라고요. 엄청 많았는데 처음에 계속 그것만 들어와서 좀 많이 당황했어요. 입속이 꽉 차니까 입안이 너무 꽉 차가지고 맛있긴 했는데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가격도 사천구백 원에 괜찮았고, 그리고 일단 직원들이 그 조그마한 공간에 한 열 명 남짓 들어있는데 와, 진짜 잘 되나 보다. 제가 주문 번호가 한 이백칠십구 번이었으니까 대박 난 거죠. 벌써 오후 한 세 시, 네 시였는데 이백칠십구 번이면 엄청 팔았다는 거죠. 그 조그만한 데서. 그러니까 직원이 그렇게 많겠죠. 일단 장사도 잘 된다. 일단 그때까지 한 주문 번호가 그 정도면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벌써 매출을 올렸겠죠. 그리고, 어, 그리고 직원들도 되게 친절했어요. 되게 트레이닝 교육이 잘 돼 있었고, 주문 받는 것부터 어, 음료 받을 때까지 직원 한 분 한 분이 다 친절했고, 제가 밖에 나와서도 제가 음료를 밑에 땅바닥에 내려놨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는 또 흘린 줄 알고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직원 남자 한 분이 열심히 뛰어와서 물수건을 막 주는 거예요. 혹시 쏟은 거 아니냐고. 그래서 너무 그 직원의 친절에 감동받았고, 어, 전체적으로 되게 잘 들어온 업체다. 정말 그냥 막 이슈로 끌고 그냥 끝날 것 같지는 않게끔 뭐 친절이나 hospitality나 나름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음료 맛도 괜찮았고 가격 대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저도 이런 거 처음 먹어봤는데 한 번씩 사 먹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아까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서 좀 맛이 괜찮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요. 근데 이 빛이 지금 제대로 나오고 있는 거 맞나? 음, 잘 나오죠? 아무튼.